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건축가가 아니라 어떻게 전시작가로 <laughs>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는데, 이 제목이 정동산책 그리고 서울입니다. 근데 제가 이 제목을 지을 때 산책이란 단어가 참 좋아요. 산책은 도시를 조금 더 천천히 어슬렁거리면서 또 기웃기웃거리면서 이것저것 보면서, 누가 그렇게 그런 말도 했죠. 산책은 길 위에서 생각을 줍는 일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 정동의 근대 문화유산들이 압축되어 있어요. 이 개화기 시대에, 그죠? 고종 말기에 일제의 수탈도 있었고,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이런 근대의 문화나 역사를 발돋움하려고 하는 역동적성이 있는 장소가 이 정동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 나라의 공사관들, 또 선교사들이 지었던 교회나 종교시설, 의료시설, 학교, 교육시설, 이런 시설들이 꽤 운집해 있어서 정말 이 정동길을 한번 이렇게 산책하면 우리나라 근대 역사와 문화를 조금 더 체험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이전에는 주로 이제 과거를 재해석하는 개념의 전시를 준비했다면 오늘날의 정동은 어떤 모습으로 사람들한테 각인이 되는지, 그래서 건축가 임진우의 눈을 통해서 정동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동뿐만 아니라 서울의 풍경을 이 도시 시민들이 어떻게 즐기고 또 누리고 그렇게 살고 있는지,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현재를 통해 가지고 미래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서울시 매년 달력에 그 콘텐츠를 재능 기부해드렸지만 이번 주제를 정동으로 정했고, 이걸로 내년에 캘린더가 나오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저는 건축가니까, 그리고 정림건축에 있으니까 좀 더 건축을 대중들한테 잘 소개하고, 또 대중들이 건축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좀 더 쉽게 접근해 드릴 수 있는 방법, 또 사실 제가 이런 대외적으로 활동을 하는데 이거는 정림건축의 사회적 책임과 사회적 기여, 이런 작은 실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사회적으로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건축가의 한 사람으로서, 또 정림건축의 소속인으로서, 또 전임 대표로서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전시 기간도 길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성 화첩, 서울 감성 화첩으로 표현된 이런 정동의 그림들과 또 서울의 구석구석 그림들을 같이 감상하고 또 이런 감성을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